자, 그러면 5강에서는 과목별로 여러분이 조정할 사항이 있는데요. 여러분이 결산할 때 조심해서 보셔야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대표적인 게 대손상각이라든가 퇴직급여, 접대비, 승용차 관련 비용 처리인데요. 이런 게 전부 다 세무조정하고 관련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결산하는 과정에서 유념해서 잘 보시기 바랍니다. 일단 세무조정 관련해서 말씀드리는데요. 여러분 세무조정이 왜 필요하냐라고 했을 때 여러분 사실은 원래 회계가 보는 거랑 지금 기업을 볼 때요. 개인 기업 볼 때 회계가 보는 거랑 세법이 보는 거랑 사실 보는 관점이 다르죠. 그렇죠? 회계는 어떻게 이 회사의 개인 기업의 자산 부채라든가 경영 상태를 어떻게 잘 표현할까라는 거고,